안녕하세요. 삼백 주식티비입니다. 내일 유월 이십삼일 수요일장 관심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 진원생명과학인데요. 이 종목은 어, 오늘도 관심 종목이었었는데요. 상한가 이 일 눌림 패턴이 만들어졌습니다. 상한가 다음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 패턴이고요. 이런 패턴 다음날 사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이 어, 높은 패턴이고요. 어, 같은 패턴이 나왔던 종목들, 어, 몇 종목 소개시켜드리면, 예전에 포스코 강판에서 나왔고요. 상한가 다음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 패턴, 어, 다음날 고가가 이십오 점 칠구 퍼센트까지 나왔었고요. 그리고 레고캠 바이오 상한가 다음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다음날 고가 칠 점 이삼 퍼센트까지 상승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벽산이 이런 패턴이었죠. 어, 상한가 다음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뒤에 다음날 고가가 이십 점 칠오 퍼센트까지 어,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 항상 이렇게 올라가지만은 않겠지만 그런 가능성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내일 한번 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상한가 그리고 다음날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졌죠. 상한가 가는 날 일조 원, 다음날 일조 삼천오백억, 어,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 종목이기 때문에, 어, 계속 변동성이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대응은 항상 똑같이 장 초반에 삼 분봉 패턴이, 삼 분봉 패턴이 일 번이나 이 번처럼, 어, 시가 형성하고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그런 매수 타이밍 나오게 된다면, 어, 공략 포인트를 잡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삼성머스트스팩 오호인데요. 어, 오늘도 관심 종목이었죠. 어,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어, 이날, 어, T 상한가 이후에 오늘 거래가 이천칠백억이 넘게 터지면서 어, 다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거래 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졌기 때문에, 어, 시가총액이 오백사십팔억인데요. 어, 그 다섯 배 가까운, 어, 거래 대금이 터졌죠. 그래서 이 종목은 시장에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는 종목이기 때문에 내일도 변동성이 굉장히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이전에 삼성 스펙 사 호가, 어, 어, 이런 자리, 이런 T 상한가 이후에 상한가가 한 방, 두 방, 세 방 이렇게 더 나왔었는데요. 뭐 이렇게 갈 수 있을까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어, 뭐 시가가 적당히 형성된다면 또 변동성을 노려보고 대응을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역시 어, 삼분봉 패턴이 시가 형성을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그런 타이밍이 나올 때 어, 공략을 해볼 예정이고요. 음, 오늘도 장중에 그 변동성이 굉장히 커서 어, 잘 들어가게 되면 큰 수익 구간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내일도 이런 분봉 차트 잘 관찰하면서 매수 타이밍을 잘 잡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현우산업인데요. 어, 이 종목 오늘도 관심 종목이었었는데 오늘 어제 고점이죠. 이 칠천사백팔십 원 자리를 종가상 어, 완성 캔들로 딱 맞춰놓고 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전에 역사적 신고가가 어, 이 자리 칠천백오십 원 자리였었는데요. 어, 이 부분에서 저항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어, 이 부분만 오면은 이런 꼬리를 굉장히 많이 달았었는데요. 오늘 드디어 어, 이런 역사적 신고가 이전의 전고점 자리를 어, 종가상 완성 캔들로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고요. 내일 오늘 거래 대금이 조금 아쉬운데 거래량이 거래량이 조금 더 터졌으면 좋았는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내일 한번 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봉 차트를 보시면 어, 오늘도 보셨겠지만 굉장히 만만치 않은 종목입니다. 갈자리에서 이런 고점 돌파하고 갈자리에서 이제 가는 척 했다가 음봉으로 내려 꽂고요. 하지만 이런 음봉 다음에 또 크게 밀리지가 않고 횡보하다가 다시 올라오죠. 그리고 이전에 고점을 돌파하고 또 갈 것 같이 만들었지만 또 가는 척 하다가 또 밀어버리고요. 하지만 또 밀리지 않고 다시 꾸역꾸역 올라오더니 또 고점을 돌파하고 가는 척 하다가 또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올라왔습니다. 내일 솔직히 어떤 흐름이 나올지 정말 궁금한데요. 내일도 이런 고점 돌파하는 흐름 나오면서 또 밀릴지 아니면 이번에는 한번 더 시원하게 움직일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내일 종목은 어, 이 세 종목으로 대응을 하려고 하고요. 내일장도 성공투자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